할 맛이 나겠냐 말이지. 그리고 현장에 오면은 밤에도 이거 살펴야 되는데 불이라도 하나 켜줘야 되는 거 아니야. 깜깜 밤에 말이야. 그 방 천지는데 방 하나 쓰자면은 비닐이라도 쳐가지고 해주면 얼마나 고마워서 열심히 하겠냐 말이야. 근데 추비지 내가 74살이나 먹어가지고 차 안에서 자고 말이야. 어디서 떨고 말이야. 지금 겨울이야. 3월달이면 노인에 있어서는 여름이 아닌 것이요. 그러면 그 방 좀 쓰자 하면은 돈 내라. 5만 원 내라. 흙 좀 여주라면 돈 내라. 분빠이 하자. 이렇게 하면은 내가 업자로서 상대해 주는 것이지 정말로 한옥 정신으로서 내가 상대를 못하는 것이요. 그것이. 가면 오는 정이 있고 오면 가는 정이 있는 것이니까 우리 같이 기능공을 잘 못 건드리면은 따라 했지.
예.
불이 내가 너무 현장에 가면 안 돼. 그리고 혼사집하고 집 끝난 데 가가지고 딴지 걸면 그 병신이라 그랬어. 혼사집에 가 혼사 다 끝났는데 뭐 신랑이 어떻고 색시가 어떻고 그러면 그 병신이라는 거 옛날부터 집 다 끝났는데 가고 집 잘 못 짓다 뭐 하면은 그 병신이라는 거예요, 작업 현장에. 그래서 현장에 못 가지만은 자네도 점심으로 간 뒤에 내가 가가지고 자주를 한번 재봤어.
예.
아, 언니 나 지금 회의하느라.
내가 정말로 단언하는데 불 안 들어가.
예.
나중에 기 나와, 아궁이로.
예.
그러니까 사장님도 이렇게 한옥이 한두 채가 아니고 여기 한 열대 채 지었는데 앞으로도 한옥을 좋아하고 한옥을 하면은 한옥이라는 그 우리나라의 기후에 맞게 그 마루와 그 온돌이 공존되는 그런 건물이라든지 미적인 감각이라든지 그다음에 그 감각적인 멋이라든지 이런 것을 잘해야 되는 이게 살림집에는 이게 없는 것이요.
예.
이것이.
예.
이건 정자나 그 저 차 마시는 양반놈들이 멋있게 하는 것이지 원래 이게 없는 것이요. 그 살림집에 있어서는. 그리고 살림집이 얼마나 중요한데요, 살림집이. 자, 살림할 때 시옷 아니야, 살림.
예.
숨, 시옷 아니야.
예.
생명. 응? 그 다음에 숟가락.
예.
어? 쌀, 다 시옷이요. 그 쌀을 먹으면 살같이 불어나. 그러면 성장을 하는 거요. 어? 생명 유지하고. 그럼 십을 해, 남녀간에. 그러면 새끼, 다 시옷 아니야. 새끼가 나와. 그럼 사랑을 해, 커가지고. 그러면 산에 묻혀. 애 놓더라도 삼신 할머니 다 시옷 아니야. 삼신 할머니 점지해주고.
예.
또 삼을 자른다 그러잖아. 태주로 삼이라 그래.
예.
다 시옷. 살림집 할 때 시옷이라는 거는 생명의 방이 살림집이요. 반드시 궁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.
예.
궁이라는 것은 임금이 사는 궁, 애기가 사는 자궁, 살림집 아궁, 이 삼궁이라는 것이요.
예.
그리고 그는 철학도 없이 뭐 제 장사치 아니야. 한마디로 말하면은 와가지고 이 잘못했다면 자기 구미에 맞춰주려는데 우리 같은 기술자는 처먼저부터 일하기 전에 다 해놔가지고 어떻게 고치라면 못 고치는 것이요.
자, 45원생 올라갔다면 내가 악덕업자 같으면은 돈 더 내라 그러는 게요. 돈 더 안 주면 안 하는 것이요.
예.
답답한 사람이 뭐가니? 주인이지. 이만치면 더 높이 놨으니까. 아, 이거 못한다. 이거는 내가 다 묻어난다. 뜯으려면은 세 자리다. 몇백만 원 더 내놔라 하는 것이요. 악덕업자 같으면은. 그 내가 돈 한 푼 내가 뭐 더 주라 하란 말이야. 그 안 된다. 뜯는 거 다 해놨기 때문에 지금 와서 못 고친다.
예.
이제는 고칠 수 있어.
예.
근데 이제 불은 고쳤다면 안 들어가. 무슨 말인지 알겠어?
예.
사람도 가수들은 입이 다 크고 운동선수는 키가 다 큰 것이요.
예.
다 장법이라는 거, 있는 것이 폼이.
예.
그게 정말로 알려면 한옥의 철학적인 거라든지 구조라든지 기능이라든지 본대가리라든지 역사라든지 이런 거 잘 알아가지고 돼야지. 내가 막 일꾼이 아니요.
예.
나도 한옥학교 교장 아니요. 내가 집 짓는 것을 가르치는데 이렇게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 해라면 내가 하겠냐 말이야.
예.
그 자존심이 연장 던집으로 가지. 나는 일마트로가 그랬다면 연장 던지고 가는 것이요. 이미 돈 받고 다 해놨기 때문에 내가 굽히고 한 것이지. 그게 요새 봐봐라. 막 굴뚝에다가 뺑뺑이를 달아가지고 막 연기를 뽑아내는데 불은 밀어야 뜨시는 것이요. 뽑아내는 건 그거 다 암 환자들이요. 먹으면 위암 환자들 옆에 스토마가 막 똥이 기놓은 그거 다 환자들이요.
예.
굴뚝에서 뽑는 것이 어디 있어. 불이 안 들어가니까 뽑는 거 아니에요. 그거 다 그 가짜야 그거는. 그게 괜히 그 아침부터 자네가 총 책임자니 그래. 책임자면은 일꾼들을 잘 다루는 법도 배워야 돼요.
예. 예.
응? 우리 같은 기술자들은 섣불리 달아가지고는 안 돼. 그거는 실력이 있어야 되고 옳게 지시를 하고 해야 되는 것이요.
그래. 좀 커피도 좀 타다 드리고 좀 말씀하시는 거 다 맞네.
그게 한옥은 우리나라 고유 건물 아니요. 그 안택이요. 편안한 집이 한옥이요.
항상 여기 있어야 돼.
그럼.